어우, 씨발, 뭔 소리야. 도지코인 300 갔다고? 가자. 도지야 300 가자. 아, 이거 잘못했으면 <laughs> 씨, 이거 동갑이랑 손절할 뻔했다. 아, 며칠 전에 동갑이가 지금 doge 좋네. 지금 사라. <laughs> 이래가지고 산 거거든. 빠끄. 난 손편지를 쓰지 않아 사줘. 난 줄을 쓰지 않아 국민카드. 올라 올라가라 코인아 내 doge. 씨발 거의 다 왔다. 아, 원금 복구. <laughs> 아, 팔까 말까. 3일 뒤에 앨런 머스크 개새끼 생일이라는데 이 씨발. 아, 화성 가자. 빠끄. 됐다. 플러스다. 오, 올라 올라가라 코인아 내 doge 가지가. 어우, 이래. 우 힘을 내. 그래, 이 정도면 됐어 됐어. 치킨 두 마리 아니요. 요 정도면 에어팟 샀다 생각하고 그냥 나갈까? 아, 씨발. 오, 그래, 아이패드도 괜찮지. 바로 바로. 얘들아, 다들 내렸냐? 잘 내렸냐? 나는 못 내렸다, 씨발. 욕심내다가. 괜찮아, 화성 갈끄니까. 빠끄!